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뭐 약간 윗꼬리 달고 음봉으로 끝나는 기업이 조금 많긴 했지만 그럼에도 삼성전자가 칠만전자 찍고 그리고 하이닉스는 십만 닉스를 뚫고 올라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인 조금 중요한 날이 아니었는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또 주요뉴스는 뭔지 그리고 이 와중에 어떤 기업이 또 많이 급등하고 급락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오늘 하루 정리 깔끔하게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영 점 구 퍼센트 하락으로 하락폭이 뭐 작지는 않았죠. 그리고 상승 종목도 얼마 안 돼서 체감지수도 나빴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를 딱 보시면은 장 초반에는 엔비디아발 효과라고 볼 수 있겠죠. 그것 때문에 반도체나 에이아이가 쭉 올라가면서 코스피, 코스닥이 나름 플러스인 걸 확인할 수 있으나 하지만 이내 힘이 쭉 빠지면서 결국은 음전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은 위에서 음봉이 박혀버린 걸 확인할 수 있어서 조금은 아쉽다라는 이야기를 해볼 수 있고, 삼성전자 차트도 마찬가지죠. 칠만 원을 찍긴 찍었으나 음봉이 박혀버리는 모습이 좀 많이 아쉽다라는 이야기 분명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자면은 일단 오늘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결국은 음봉으로 끝나긴 했는데 오르긴 했지만 음봉으로 끝나긴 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현재 미국의 디폴트 리스크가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고 그리고 엔비디아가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시간 내에서 올랐지만 하지만 본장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본장에서 엔비디아도 쭉 미끄러지면서 플러스로 마감되긴 하겠지만 뭐 플러스 십 퍼센트라든지 아니면 플러스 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조금은 떨어지면서 마무리될 확률이 꽤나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은 반영한 게 아니겠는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와중에 긍정적인 것만 생각을 해보자면은 만약에 만약에 엔비디아가 오늘 저녁에 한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 출발해서 그 라인을 지키고 끝난다거나 아니면 오히려 더 올라가서 끝나는 그러한 기염을 토한다면은 우리 장은 아마도 내일 그 부분을 반영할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고 어차피 디폴트 리스크 끝나면은 전부 다 올라가는 증시니까 그냥 오늘 저녁에 엔비디아가 어떤 흐름을 나타낸지 그리고 디폴트 관련 소식은 또 뭐가 있는지 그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삼성전자, 칠만전자 진짜 안 올 것 같더니 한번 찍긴 찍었네요. 그리고 코스닥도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해 다시 쭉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오늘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도 하락을 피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와중에 외국인의 이천억대 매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오천팔백억이나 매도해서 야, 오늘 하락의 주범은 기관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연기금도 무려 팔백구십억이나 매도를 땡겼네요. 이 와중에 연기금 그런데 뭘 샀나 봤더니 삼성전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네이버, 심텍, 이오테크닉스, 삼전을 크게 매수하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다른 건 다 팔아도 삼전은 팔 수 없었나봐요.
오늘의 증시 포인트입니다. 엔비디아가 급등하면서 야, 에이아이는 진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죠. 앞으로 에이아이 관련주 우리가 꼭 공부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흑해 곡물협정 뭐 두 달 연기가 되니 많이 그런 얘기를 우리가 분명 공부했는데 그런데 뭐 사실상 무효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laughs> 이게 뭔가 싶지만 오늘 또 이런 소식이 나오자 사료비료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죠. 그리고 환율은 사 점 오 원 상승해 천삼백이십오 점 오 원까지 올랐습니다. 아시아 증시는 혼조세네요. 니케이는 올랐습니다. 그런데 상해랑 항생은 하락하고 있고 최근 들어 항생이 조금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미국 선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엔비디아 효과겠죠. 그냥 혼자서 올려버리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매도가 거칠었습니다. 무려 육천억 매도가 나왔네요. 다만 이 와중에 옵션은 어제 콜옵션을 크게 매도하더니 오늘은 조금 크게 매수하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쇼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포스코홀딩스, 엔씨소프트, 기아, 케이비금융, 셀트리온, 한화솔루션, 코스닥 레버리지, 현대차, 포스코퓨처엠, 삼성에스디아이, 에코프로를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네이버, 엘지엔솔, 이수페타시스, 제이와이피엔터, 삼성전기, 현대차, 삼성에스디아이, 동진쎄미켐, 현대모비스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오테크닉스, 심텍, 현대엘리베이, 에스케이아이티, 에스아이씨를 매수합니다. 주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홍콩이 휴장이고 그 다음에 미국 사월 개인소득, 개인소비 지출이 발표가 됩니다. 다음으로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한국, 미국, 영국 휴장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래요. 다음입니다. 오늘의 섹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탄소 배출권, 농업. 자, 에이아이와 반도체 관련 기업들 오늘 음봉, 그 다음에 윗꼬리를 탄 기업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상승한 기업이 정말 많았습니다. 엔비디아 호실적 발표 영향이겠죠. 에스케이하이닉스 육 퍼센트 상승, 삼성전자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한미반도체 이 점 팔 퍼센트 상승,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보시다시피 상승하긴 했으나 전부 다 음봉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와중에 상한가 간 애들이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랑 완벽하게 붙어있는 기업들이겠죠. 아이티아이즈 상한가 도착, 씨이랩 상한가 도착, 그리고 에이아이 쪽도 좋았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십칠 퍼센트 상승, 코난테크놀로지 일 퍼센트 상승. 또한 에이아이 관련주긴 하지만 다른 이유 때문에 올랐습니다. 정부 의료 에이아이 기업에 이 년간 육십억을 지원한다 이런 소식이 나오며 제이엘케이 십 퍼센트 상승, 루닛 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에이아이 신규 상장주는 처음에는 조금 오르나 싶더니 쭉 미끄러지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트루엔, 보아권, 씨유박스 사 퍼센트 하락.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다시피 에이아이 반도체가 장 초반엔 좋은 흐름을 나타냈지만 전부 다 거의 미끄러지고 마무리되는 기업이 많은데요. 과연 내일 엔비디아 주가가 어떻게 마감되는지, 그 다음에 또 디폴트 리스크 여기에 따라서 내일 반도체와 에이아이의 흐름이 결정되지 않겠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탄소 배출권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오 년간 저탄소 신사업에 구십조 규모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클라우드에어 십일 퍼센트 상승, 케이씨코트렐 팔 퍼센트 상승. 다음으로 농업주도 좋았습니다. 흑해 곡물협정 사실상 무효 플러스 미국 밀 생산 감소 계속 나오는 소식이죠. 누보 십구 퍼센트 상승, 효성 오엠비 이 퍼센트 상승, 한탑 오 퍼센트 상승, 고려산업 오 퍼센트 상승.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는 거겠죠. 국보 상한가 도착, 웰바이오텍 칠 퍼센트 상승, 티와이엠 십 퍼센트 상승, 삼부토건 일 퍼센트 상승합니다. 참고로 티와이엠은 농기구 관련주죠. 한한령 관련주가 또 하락합니다. 한한령 우려감이 좀 나온다고 하죠. 진에어 일 퍼센트 하락, 노랑풍선 이 퍼센트 하락, 토니모리 이 퍼센트 하락, 파라다이스 이 퍼센트 하락, 큐브엔터 오 퍼센트 급락, 디어유 삼 퍼센트 하락으로 일단 지금은 중국 관련주는 조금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 관련주 중인 엔씨소프트 오늘 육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신작 티엘 베타 테스트가 시작이 되었는데 야, 이게 게임이냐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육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인 애경케미칼 십팔 퍼센트 급등합니다. 실리콘 음극용 바인더 개발 소식 플러스 정부 나트륨 배터리 지원, 이러한 기대감이 나왔다고 합니다. 레이저 관련주인 라이콤 상한가 도착합니다. 테슬라 파트너사의 레이저 초도 물량 선적 완료 소식이 떴다고 합니다. 로봇 관련주인 에스비비테크 육 퍼센트 상승, 감속기 연구 개발 및 생산 설비 투자 소식에 상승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